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애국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 정말 시끄럽지 않습니까? 개헌이다, 이명박 구속이다, 정말 말이 많았죠? 제가 진짜 참 피부로 와닿지 않습니까? 이명박 구속대와 박근혜 대통령 각하 구속대의 차이를 피부로 느끼시지 않습니까? 민심이 어디로 쏠려 있습니까?
박근혜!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우리가 왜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을 반대합니까? 당연히 정의가 잘못됐고 법치가 무너졌고 모든 게 잘못됐기 때문에 우리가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명박 구속될 때 태극기 하나라도 보셨습니까? 여기 태극기 들고 계신 분들 이명박 집 앞에 가서 반대하신 분 있으세요? 이게 바로 민심입니다. 거기에 보니까 장제원이니 권성동이니 와가지고 눈물 찔찔 짜고 있던데, 아, 장제원이 이런 말을 페북에 썼더군요. 눈물이 멈추지가 않습니다. 이날을 꼭 잊지 않겠습니다. 그 말 우리가 1년 넘게 동안 하고 있던 말 아닙니까? 지 눈에 눈물 나 보니까 우리가 피눈물 흘리는 게 어떤 심정인지 조금인지 알까 싶습니다. 근데 제가 장제원 씨한테 궁금한 게 있습니다. 장제원 씨, 더 구속될 줄 몰랐습니까? 저는 알고 있었는데 구속될 줄 몰랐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되면 이명박 구속되는 거 당연한 수순 아니었습니까? 어찌 보면 그러니까 탄핵의 1등 공신인 당신들이 이명박 구속의 1등 공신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걸 몰랐다면 머리가 멍청한 것이고 그걸 막지 못했다면 행동이 죽은 등신 새끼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선거철이 돌아왔는지 철마다 돌아오는 각설이 마냥 이제 보수파리 안보파리 자유 대한민국 지켜야 된다면서 자기들 뽑아달랍니다. 미친놈들 아닙니까 진짜? 이거 제정신 맞습니까 이거? 지들이 법치 무너뜨리고 지들이 보수 파멸로 이끌고 지들이 자유 대한민국 송두리째 무너뜨려놓고 지들 뽑아달랍니다.
진짜 역겹습니다. 근데 우리는 좀 다르게 갑시다. 걔네랑 똑같이 좀 저급하게 노는 게 좀 싫어가지고, 아, 보수 살려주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살려주겠습니다. 왜냐? 마스터키는 우리가 쥐고 있으니까요. 마스터키는 뭐다? 탄핵 무효고 태극기다! 대한민국 바로잡을 마스터키는 탄핵 무효고 태극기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천안함 때문에 지금 며칠 있으면 천안함 발족인데, 천안함을 앞두고 누가 왔다 갔습니까? 우리 본토에. 김영철! 김영철이 왔다 갔는데 100명이 넘는 국회의원 들고 그거 막지 못한 놈들이 저 쓰레기 자한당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 놈들이 자한당 자유대한민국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놈들이 그나마 자유대한민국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일조를 하겠다면 자기들 과오를 반성하고 태극기를 등에 업고 자기들 잘못을 세상 마음 천하에 떠벌리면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이 잘못됐다는 걸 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없기 때문에 쓰레기고 보신주의고 죽은 정당이라고 그렇게 제가 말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놈들이 저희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박근혜 이름 팔이 한다고. 그래서 저는 그놈들한테 들으라고, 사실 들어도 상관없지만 안 들어도 상관없지만 박근혜 대통령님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훗일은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키는 것은 저희가 할 테니 편히 쉬고 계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님, 고생하실 필요 없습니다. 편안히 계시고 그저 건강히만 계셔주십시오. 그리고 결기롭게 마지막 구호 외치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명 한 명이 박근혜가 되어야 됩니다. 나는 박근혜다! 나는 박근혜다! 우리가 박근혜다! 우리가 박근혜다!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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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